매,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오공의 매수 자리 한 차례만 더 볼게요. 오십. 지금 <clears throat> 음봉의 매수 신호 이후에 좀 살짝 돌파하는데 오십 구간에 한 차례만, 짧게는 팔백십, 팔공공공까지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니까 <clears throat> 매수 쪽 자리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원칙 신호를 주진 않았는데 어쨌든 뚫린 구간에서 우리 매수 자리, 자, 칠십 두세 틱 남았고 스무 틱 이후에는 일단 지금 위쪽으로는 짧게 오십 틱 내외 자리 우리 보고 진입한 구간입니다. 일단 고점 돌파하는지 지켜볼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두 번째 자리는 스무 틱 완료. 자, 서른 틱 자리도 완료. 자, 말씀드린 대로 짧게 보실 분들은 이만 팔천 포인트 부근에서 정리하시면 되고요. 자, 손절 라인은 열다섯 틱 아래 삼 호로 이동하시면 됩니다. 자, 팔천 포인트 일 차적인 목표 자리 이만 팔천 포인트. 강력한 저항 구간이 될 수 있는 위치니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오십 틱 완료. 자, 이제는 손절가 본절. 자, 일단 팔천 포인트 이상 올라오면 백 틱까지 가져가 볼게요. 항셍은 뭐 백 틱까지 무난하게 자, 완료를 시켜주네요. 자, 정리하시고 다시 한번 빠졌다가 이제는 이만 팔천 포인트 지지 구간 확인하시면 됩니다.